중국의 한 사형수가 자신의 형 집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형 집행관이 총을 쏘려는 순간 그가 크게 소리칩니다. 내가 아무도 모르는 사건에 대해 알고 있어요. 범인이 누구인지도 알고 있다고요. 다 말해줄 테니 제발 나 좀 살려줘요. 그는 자신이 2년 전 일어난 한 사건에 대해 알고 있으며 심지어 범인까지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죠. 이에 중국 사법부는 그의 형을 잠시 연기하기로 하는데요. 이자는 중국에서 가장 교활한 사형수로 불리는 장더웨이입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는 어떻게 되었는지 함께 2007년으로 가보겠습니다. 2007년 3월 6일 신장 위구르 자치구 보러시 이른 새벽 마을에 사는 스웨이춘의 집 전화벨이 울립니다. 수화기 너머로 거친 남성의 목소리가 들리죠. 내가 당신 조카 사신진을 데리고 있어. 조카를 살리고 싶으면 15만 위안을 준비해놔. 스웨이춘은 가난한 농부입니다. 당연히 그런 큰 돈이 있을 리 없었죠. 터무니없는 소리에 장난 전화라고 생각한 스웨이춘은 전화기에 대고 실컷 욕을 퍼붓습니다. 에이, 재수없게 새벽부터 웬 놈이 장난질이야. 날이 밝아오고 스웨이춘은 새벽에 걸려온 전화가 영 마음에 걸려 조카 사신진의 집으로 가봅니다. 그런데 사신진이 아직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 전화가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스웨이춘은 경찰서로 가 실종신고를 합니다. 수사가 시작되고 하루가 채 지나기 전에 목격자가 나타나죠. 밤에 사신진이 장더웨와 같이 있는 걸 봤어요. 경찰은 장더웨를 경찰서로 불러 조사합니다. 경찰을 본 장더웨의 표정이 경직되더니 이내 완전히 굳어버립니다. 지나치게 긴장한 모습이 누가 봐도 수상했죠. 게다가 그는 사기 혐의로 체포된 적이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가 진행되는 3시간 동안 장더웨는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경찰은 24시간 안에 증거를 찾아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장더웨를 풀어줘야 했죠. 이미 전과가 있었던 장더웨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추가 목격자를 찾기 위해 장더웨가 살고 있는 마을로 향합니다. 마을 주민 몇몇이 장더웨가 스웨이춘의 조카 사신진을 데리고 집으로 들어가는 걸 봤다고 경찰에 이야기하죠. 그 집은 바로 장더웨가 세들어 사는 집이었습니다. 경찰은 장더웨의 집으로 갑니다. 청소를 안 했는지 집안이 더럽고 지저분했죠. 하지만 딱히 다툼이나 범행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여느 집과 다를 바 없는 그냥 평범한 모습이었죠. 경찰은 하나하나 꼼꼼히 방안을 살펴보는데 경찰의 눈에 탁자 위에 놓인 화분이 들어옵니다. 화분 아래쪽에 혈흔이 묻어 있었죠.
이건 분명 신체를 훼손하면서 튄 혈흔이다. 장더웨가 사신진을 바닥에 두고 작업하면서 탁자 위로 혈흔이 튄 것 같았습니다. 이제 화분에 있는 혈흔의 주인만 밝혀내면 장더웨를 더 잡아둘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별로 없었죠. 이대로 있다가 DNA 분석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장더웨가 풀려날 게 뻔했습니다. 만약 장더웨가 진짜 범인이라면 그는 풀려나는 대로 아무도 찾지 못하는 곳으로 도망가 숨어버릴 겁니다. 경찰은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집 안팎을 샅샅이 수색하죠. 그리고 얼마 뒤 마당 담벼락 밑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합니다. 그곳엔 시꺼먼 잿더미가 쌓여 있었는데 그 속에 그을린 사람의 몸과 치아가 있었죠. 경찰은 수집한 증거를 국과수로 보내 분석을 의뢰하고 용의자 장더웨를 정식 체포합니다. DNA 분석 결과 혈흔과 인체 치아 모두 사신진의 것으로 확인됩니다. 명백한 증거 앞에 장더웨는 결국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죠. 그럼 장더웨의 자백에 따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2007년 장더웨와 사신진은 화학 비료를 함께 판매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두 사람은 동업자였죠. 근데 최근 들어 사신진의 태도가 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자기 아버지와 삼촌이 큰 돈을 벌어 자기도 그 덕에 부자가 됐다고 매일같이 자랑을 해대며 거들먹거렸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로 비슷한 처지였는데 갑자기 떼돈을 벌었다고 하니 셈이 났습니다. 순간 장더웨는 생각하죠. 내가 그 돈을 먹어버리자. 2007년 3월 5일 장더웨는 사신진을 자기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사신진이 방심한 틈을 타 그의 머리를 가격하죠. 사신진이 의식을 잃고 쓰러지자 장더웨는 사신진의 양팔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돈을 찾으러 사신진의 집으로 가죠. 집안을 샅샅이 뒤져보지만 현금이나 돈이 될 만한 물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신진은 허영심 많고 허풍 떨기 좋아하는 사람이죠. 아버지와 삼촌이 큰 돈을 벌었다는 말은 사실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몰랐던 짱더웨는 사신진의 삼촌 스웨이춘에게 전화하죠. 당신 조카를 데리고 있다. 돈을 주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그러나 스웨이춘은 가난한 자신에게 이런 전화를 하는 건 제정신이 아닌 자밖에 없다고 생각해 심한 욕을 내뱉으며 냅다 전화를 끊어버리죠. 장더웨는 스웨이춘이 자기를 조롱한다고 생각해 심한 모욕감을 느낍니다. 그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사신진에게 마구 쏟아내죠. 사신진이 결국 숨을 거두고 장더웨는 숨진 사신진을 바닥에 두고 작업하죠. 그리고 깨끗이 집을 청소합니다. 여기까지가 장더웨의 진술입니다.
이 사건은 가까운 동업자 사이에 일어난 사건으로 그 잔인함과 포악함에 중국인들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중국 재판부는 장더웨이에게 바로 사형을 선고하죠. 약 1년 후 2008년 7월 21일, 오늘은 28세 장더웨이의 형 집행일입니다. 사형 집행관이 총알을 장전하죠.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장더웨이가 크게 소리칩니다. 저기 잠시만요. 내가 아무도 모르는 살인사건의 범인을 알고 있어요. 제발 살려만 주시면 다 얘기할게요. 중국 형법에는 범죄자가 다른 사람의 범죄를 고발해 범죄 사건 해결에 기여한 경우 공헌으로 규정해 형을 감경해 주거나 면제해주는 법조항이 있습니다. 만약 장더웨이의 말이 사실이고 범인을 잡게 된다면 장더웨이는 사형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의 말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일까요? 현장에 있던 검사와 교도소장은 상의 끝에 형집행을 잠시 멈추고 장더웨이의 말을 한번 들어보기로 하죠. 2년 전, 그러니까 2006년에 양엔이라는 여자가 목화밭에서 일했어요. 그런데 괴한에 습격당해 목숨을 잃었죠. 지금 목화밭에 묻혀 있어요. 장더웨이는 범행 시간과 장소 등 꽤 세세한 부분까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신빙성 있어 보였죠. 검사는 고급 인민법원의 허가를 받아 장더웨이의 형을 잠시 중지하기로 합니다. 경찰은 장더웨이를 데리고 그가 말한 목화밭으로 갑니다. 장더웨이는 양엔이 묻혀있는 곳을 알려주죠. 경찰은 현장을 보호하기 위해 삽과 곡괭이만을 사용해 땅을 팝니다. 그런데 자갈이 많아 생각보다 작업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날씨까지 무더워 작업 속도는 더 더딜 수밖에 없었죠. 장더웨이는 뻔뻔하고 상당히 교활한 인간입니다. 그는 수감 도중 탈옥을 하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범행 도구도 미리 다 준비해둔 상태였죠. 그러나 실행 전 발각되는 바람에 저지당하고 맙니다. 경찰은 이런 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없었습니다. 죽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라고 생각하죠. 밤 9시, 큰일을 당했다던 양엔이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체력이 바닥난 경찰들이 불만을 토로하죠. 저놈 틀림없이 거짓말한 거예요. 괜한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요. 그때 구덩이 아래에서 검은 진흙이 나타납니다. 동시에 지독한 악취가 코끝을 찌르죠. 경찰은 삽과 곡괭이를 던져두고 모종삽으로 조심스럽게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파면 팔수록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여성으로 보이는 백골 상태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양엔이라는 이름이 적혀있는 신분증도 같이 발견되죠. 장더웨이의 말이 사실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양엔이라는 여성 대체 누구길래 2년이 지나도록 아무도 그녀를 찾지 않는 걸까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경찰은 양엔의 부모가 살고 있는 신장 1위로 갑니다. 양엔의 부모는 농부로 1년 수입이 7천 위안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무척 가난했습니다. 동네 주민들 말에 따르면 양엔은 어려서부터 알아주는 미녀였다고 하죠. 2006년 9월 양엔은 갑자기 말도 없이 마을을 떠났고 이후 지금까지 소식 한 통 없었다고 하죠. 양엔의 부모는 딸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수소문했지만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와 함께 신분증이 발견됐다고 해도 피해자가 양엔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DNA를 채취해 분석을 의뢰하죠. 감형을 받으려면 확실한 공로가 인정되어야만 합니다. 장더웨는 자신이 사건과 관련해 알고 있는 사실을 모두 털어놓습니다. 2006년 9월 장더웨는 양엔이란 여성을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양엔은 장더웨의 친구, 아지에의 여자친구였죠. 같은 해 10월 아지에가 사색이 돼서 장더웨를 찾아옵니다. 양엔하고 문제가 좀 있었는데 서로 좀 다투다가 실수로 양엔이 죽었어. 자갈밭에 묻어뒀는데 아무래도 불안해. 다른 데로 옮기게 좀 도와줘. 장더웨는 친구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장더웨와 아지에는 양엔을 목화밭으로 옮긴 다음 땅을 파 구덩이를 만들고 그 안에 양엔을 묻죠. 장더웨의 진술이 끝나고 때마침 DNA 검사 결과가 나옵니다. 피해자는 2006년에 사라진 양엔이 맞았습니다. 경찰은 아지에를 용의자로 특정하고 전담반을 편성해 그의 행적을 추적합니다. 이제 아지에만 잡으면 사건은 끝이 나죠. 그러나 곧 경찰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아지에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2007년 4월 아지에는 무면허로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중 교통사고를 당해 목숨을 잃고 맙니다. 아지에의 사고 당시 장더웨는 교도소에 있었습니다. 장더웨의 말이 사실이라면 양엔을 살해한 사람은 아지에죠. 그러나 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그 때문에 그가 범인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조차 어려워졌죠. 장더웨는 자기 말이 맞지 않냐며 자기 덕분에 사건이 해결됐으니 빨리 감형 조치를 해달라고 성화죠. 하지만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 먼저 아지에가 범인이 맞는지부터 밝혀내야 합니다. 경찰은 아지에가 양엔을 죽인 이유, 즉 범행 동기에 대해 조사합니다. 현재 이 사건과 관련된 사람은 아지에, 양엔 그리고 짱더웨뿐입니다. 아지에와 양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는 사람은 현재로선 짱더웨뿐이었죠. 그의 진술에 따르면 사건은 아지에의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아지에는 죽은 양엔을 자갈밭에 묻고 도와달라며 짱더웨를 찾아왔죠. 이후 아지에와 짱더웨 두 사람은 양엔을 목화밭으로 옮겨 그곳에 묻습니다.
그런데 양현을 묻었다는 자갈밭과 목화밭 두 곳 모두 자갈이 많고 딱딱해 구덩이를 파고 무언가를 은닉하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빨리 양현을 묻는 게 목적이라면 차라리 처음 자갈밭을 더 깊게 파는 게 이득이죠. 옮기다 지나가는 사람들 눈에 띄기라도 하면 끝장입니다. 그런데 들킬 위험까지 감수해가며 컨디션이 비슷한 곳으로 옮겨오다니 경찰이 보기에 이상한 점은 비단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범죄를 저지르면 일단 숨기고 보는 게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이죠. 그런데 아지에는 제 발로 짱더웨를 찾아가 범행 사실을 고백합니다. 다른 범행도 아니고 이건 엄연한 살인사건입니다. 그런데 자기 발로 남을 찾아가 도와달라고 했더라. 경찰은 아지에의 행동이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짱더웨를 믿었던 걸까요? 짱더웨의 진술은 부분 부분 이해가 가지 않는 허점이 많았습니다. 경찰은 아지에와 양옌의 관계를 조사하죠. 그리고 얼마 뒤 양옌과 친분이 있었다는 여성이 나타납니다. 알고 보니 양옌의 남자친구는 22살의 아지에가 아니었습니다. 짱더웨의 형 짱더니엔이었죠. 그런데 왜 짱더웨는 아지에가 양옌의 남자친구였다고 거짓말한 걸까요? 사실대로 말하지 못할 어떤 사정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지에와 양옌은 서로 얼굴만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그가 양옌을 해칠 이유는 전혀 없었죠. 경찰은 짱더웨의 형 짱더니엔을 의심합니다. 그를 의심하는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는데요. 양옌이 발견된 목화밭이 바로 짱더니엔의 땅이었습니다. 짱더니엔이 양옌을 죽인 거라면 자기 땅에 유기하는 게 들키지 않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었겠죠. 게다가 짱더웨는 친동생이니 믿고 도움을 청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마 이런 이유들로 짱더웨가 양옌이 어디에 묻혀 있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지형 조건으로 볼 때 다른 곳에서 범행을 저지르고 양옌을 여기 목화밭으로 옮겨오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경찰은 목화밭이 범행 장소라고 확신하죠. 경찰은 짱더웨의 형 짱더니엔을 소환해 조사합니다. 그러나 짱더니엔은 범행을 극구 부인하죠. 양옌이 제 목화밭에서 일한 적이 있긴 하지만 수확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이후론 보지도 못했고요. 그리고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경찰은 여전히 짱더니엔에 대한 의심을 거둘 수 없었습니다. 동생 짱더웨가 무언가 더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경찰은 짱더웨를 찾아가죠. 그러나 짱더웨는 자기 덕분에 모르고 있던 사건을 알게 됐고 사건도 해결됐으니 얼른 감형해달라고 재촉할 뿐 더 이상 경찰 조사에 협조하지 않습니다. 수사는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경찰은 양현의 고향 집으로 가 그녀가 남긴 유품을 조사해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양앤의 것으로 보이는 네모난 종이상자를 발견하는데요. 그 안에는 편지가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무려 6년 동안 같은 사람과 주고받은 편지였죠. 바로 짱더니엔이었습니다. 편지를 읽어보니 두 사람은 2000년부터 서로 알고 지냈고 실제 연인 사이였습니다. 짱더니엔은 양앤의 첫사랑이었죠. 2000년 23살의 짱더니엔과 18살의 양앤이 서로를 처음 알게 됩니다. 당시 양앤과 그녀의 어머니는 짱더니엔의 모카밭에서 일하고 있었죠. 짱더니엔과 양앤은 서로에게 호감을 느꼈지만 양앤의 어머니가 둘 사이를 반대했습니다. 두 사람은 양앤의 어머니 눈을 피해 몰래 사랑을 키워나가죠. 편지에는 두 사람의 애틋한 마음과 그들이 이별해야만 했던 순간까지 두 사람의 연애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짱더니엔과 양앤은 훗날 각자 배우자를 만나 가정을 이루지만 각자 가정이 있었음에도 계속 편지로 연락을 주고받죠. 이후 양앤은 성격 차이로 결혼 2년 만에 이혼하게 됩니다. 2006년 가을, 양앤은 어머니 몰래 짱더니엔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짱더니엔의 모카밭에서 일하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완전히 모습을 감춰버리고 말죠. 양앤의 지인이 말한 것처럼 짱더니엔과 양앤은 과거 연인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짱더니엔은 그녀와 친구 사이였을 뿐 특별한 사이가 아니었다고 말하죠. 경찰은 거짓말을 한 짱더니엔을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그를 수사합니다. 하지만 짱더니엔이 범인이라고 하기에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습니다. 짱더니엔의 동생 짱더웨는 아지에가 양앤을 죽인 범인이라고 했습니다. 형 짱더니엔이 진짜 범인이라면 동생 입장에서 형을 감싸고 완전히 남인 아지에에게 누명을 씌웠을 가능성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지에가 교통사고로 당했을 당시 짱더웨는 교도소에 수감돼 있어 아지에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설사 짱더웨가 아지에에게 누명을 씌웠다고 해도 금방 들통날 게 뻔하죠. 이걸 짱더웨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말입니다. 짱더웨가 아지에의 죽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면요. 그걸 알고 일부러 그를 범인으로 몬 거라면 아지에는 이미 죽어 세상에 없기 때문에 짱더웨의 말이 거짓이라는 걸 증명하기 참 어려울 겁니다. 경찰은 짱더웨가 생활하고 있는 교도소에 스파이를 심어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합니다. 그리고 장더웨가 컷이라는 죄수로부터 아지에가 사고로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즉 사형 선고를 받은 짱더웨가 살기 위해 아지에를 이용한 거였습니다. 경찰은 아지에를 용의선상에서 완전히 배제합니다. 그리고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양앤의 전 연인이자 짱더웨의 형 짱더니엔입니다. 하지만 짱더웨를 범인으로 의심하는 경찰들도 꽤 많았죠. 본성이 교활하고 간사한 자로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면 친형도 제물로 이용하고 남을 인간이었죠. 경찰은 다시 짱더니엔을 경찰서로 불러 조사합니다.
장더니엔은 이전 진술과 달리 양현과 연인 관계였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가 그녀와의 관계를 부인했던 건 지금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였다고 말하죠. 2년 전에 양현이 절 찾아왔어요. 난 결혼했고 지금의 아내를 사랑한다고 확실하게 말했어요. 갈 곳이 없는 것 같아 목화밭에서 일하게 해준 게 다예요. 그러다 수확기가 지나고 마지막 월급을 받고 떠났어요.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하면서 갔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아무튼 전 범인이 아니에요. 장더니엔에게는 마땅한 범행 동기가 없었습니다. 증거도 부족한 마당에 경찰이라고 마냥 그를 붙들고 있을 수는 없었죠. 장더니엔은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납니다. 2008년 9월 3일 경찰은 장더웨에게 지금까지 진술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달라고 하죠. 경찰은 장더웨가 직접 작성한 1만 자가 넘는 진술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질문하면 장더웨가 대답하는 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경찰은 일부러 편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유도하죠. 그러다 양현을 유기하는 부분에서 경찰이 갑자기 기습적으로 질문합니다. 아재가 죽은 거 알고 있었지? 네, 알고 있었어요. 자기도 모르게 사실을 말해버린 장더웨는 당황하며 실수로 잘못 대답한 거라고 발뺌하죠. 하지만 경찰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커씨한테 들은 거 다 알고 있어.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을 거야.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경찰은 장더웨가 진범이 맞는지 반신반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더웨는 이미 경찰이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질문하는 거로 생각하죠. 장더웨는 체념한 듯 자신의 범행을 자백합니다. 양현을 살해한 이는 바로 장더웨 자신이었습니다. 장더웨의 말에 따르면 2006년 11월 양현은 장더니엔에게 월급 1,500위안을 받고 고향집으로 갈 준비를 합니다. 사실 장더웨는 오래전부터 양현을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이 그녀를 보는 마지막 날임을 알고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못된 마음을 품고 있었죠. 장더웨는 양현을 정류장까지 바래다 주겠다며 오토바이에 양현을 태워 아무도 없는 모카밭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몹쓸 짓을 하죠. 양현이 거세게 저항하자 화가 난 장더웨는 그녀의 목을 조릅니다. 그렇게 양현의 숨이 끊어지고 장더웨는 그녀가 가지고 있던 1,500위안을 훔친 뒤 숨진 그녀를 목화밭에 묻습니다. 장더니엔은 당연히 양현이 고향집으로 돌아갔다고 생각했고 양현의 부모는 딸이 어디로 갔는지 몰랐기 때문에 2년 동안 아무도 양현이 실종된 걸 몰랐던 겁니다. 4개월 후 2007년 3월 장더웨는 사신진을 살해한 혐의로 교도소에 수감되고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수감 중에 교도소 동료 커씨로부터 아재가 죽었다는 사실을 듣게 된 장더웨는 양현 사건을 아재가 한 것처럼 꾸며 공원으로 감경받을 계획을 세우죠. 그러나 곧 그의 거짓말이 드러나고 모든 진실이 밝혀집니다.
고급인민법원은 장더웨이의 신속한 형 집행을 명령하고 며칠 뒤 그의 형이 집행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